쉽고 재밌게 설명해주는 그림영어 단어 64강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단어 복습합니다. Soft, 부드러운, hard, 딱딱한, old, 오래된, 늙은, new, 새로운, dance, 춤, 춤추다, Latin, 라틴, class, 반 수업, October, 10월, organization, 조직, 단체, accent, 악센트, 억양. 제 오늘의 단어 시작합니다. Hotel, hotel, 호텔. 네, 외래어죠. Hotel. 철자대로 발음이 되는 아주 귀염둥이 단어네요. Hotel. 강세가 hotel 됩니다. 호텔 아니고요. Hotel 해서 방이 아주 깔끔하네요. Speech, speech, 연설. 예, S, P 됩니다. P, E, E 해서요. P. C, H는 한 덩어리 발음이에요. 치, 치 발음기호는 이렇게 표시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Speech 해서 연설인데요. 우리 말하다, 연설하다. 연설 이렇게 하면 우리 명사라 그러죠. 명사 이름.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는 뭘까요? 그러죠. 한 서너 분 대답하시네요. Speak가 됩니다. Speak. Speak. 예, 요게 말하다 혹은 연설하다 이런 뜻입니다. 한 사람이 여러 청중을 대상으로 말하는 거 되고요. 예, 우리 잘 아시는 그 음악이 나오는 스피커 있죠. 스피커. 예, 스피커 er 붙이면은 이제 물론 예, speak가 말하다 연설하다니까 스피커 하면 말하는 사람, 연설자 그런 뜻도 됩니다. 연설자도 되고요. 우리 그 음악 들을 때 나오는 그 기계 통해서 나오는 그 스피커도 요 스피커가 맞습니다. 눈에 한번 찍어 두시면 되겠습니다. Deal with, deal with, 다루다. 예, 아주 아주 자주 나오는 표현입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아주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발음이 EA인데 E 발음 납니다. 그러니까 deal 됩니다. Deal. 자, L 발음 나오면 제가 너무 deal, deal 이렇게 말지 마라 했죠. 약간 으처럼, 약간 으처럼 deal, deal, with, with는요, with, 뭐뭐와 함께 이 말이죠. 덩어리 표현입니다. Deal with 하면 무엇 무엇을 다루다, 다루다, 뭔가를 처리하다, 뭐 문제를 다루다 그런 뜻입니다. 아주 자주 나옵니다.
Come up with, come up with. 제안하다. 네, 역시나 단어들은 보면 전부 다 쉽죠. 이 덩어리처럼 이제 숙어로 쓰인단 말입니다. 그래서 come은 오는 거죠. come. Up은 위로, with는 가지고잖아요. 그래서 come up with인데 with, with 가지고, 가지고 위로 온대요. 가지고 위로 온다. 근데 왜 뜻이 제안하다일까요? 네, 우리 저기 혹시 뭐 어떤 아이디어 같은 거 생각할 때, 아이디어 생각할 때 우리 머릿속에 있잖아요. 머릿속에 어떤 아이디어를 품고 있다가 이걸 뭐예요? 그러죠? 가지고 위로 이렇게 뿅 밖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제안하는 거죠. 다시요. 머릿속에 어떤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다가 그 아이디어를 자기 혼자 품고 있으면 모르잖아요. 근데 그거를 가지고 위로 오면 그걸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뭔가를 제안하다, 뭔가를 제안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Delicious, delicious, 맛있는. 네, deal 됩니다. del 아니고요. deal이라고 발음. deal. L은 또 한 번 더 리을, 리. 요거 철자대로 발음되죠. 그 다음에 CI인데요. CI가 이게 셔스입니다. 셔스 이렇게. 그래서 CIOUS가 COUS가 아니고 셔스로 이게 거의 약간 덩어리채로 발음된다고 보시면 좋겠어요. CIOUS 셔스, delicious, delicious 해서 강세는 여기 있습니다. Delicious, very delicious 하잖아요. 맛있는 거죠. 이 강아지 개도요. 개도 지금 뭔가를 뭐 본 것 같은데 지금 시선이 위에 있는 거 보니까 혀를 이렇게 막 훔치죠. Hotel, 호텔, speech, 연설, deal with, 뭐뭐를 다루다, come up with, 무엇을 제안하다, delicious, 맛있는, taste, taste, 뭐뭐하게 맛이 나다. 네, 발음이요. 태가 아니고요. A가 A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테이, 스, 트. 늘 말씀드리지만 맨 끝에 나오는 E는 발음이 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타스테 그러시는 분 없죠. 이제는. 네, 이제는 많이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taste라고 발음합니다. Taste, taste. 우리 커피, 모 커피 선전에 보면 나오죠. Taste good, taste good, good이라고 나오잖아요. 그럼 뭐예요? Good하게 맛이 난다. 좋은 맛이 납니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무슨 커피인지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taste good에서 뭐뭐하게 맛이 난다. 그런 뜻이 됩니다.
Bitter, bitter. 맛이 쓴. 네, B 철자는 늘 두 번이 나오지만 발음은 한 번입니다. 트트 하지 않아요. 그래서 트 발음 한 번에 er은 er 발음이니까요. Bitter, bitter. 제가 조금 굴렸죠. Bitter 해도 괜찮고요. Bitter, bitter 해도 됩니다. 맛이 쓴 거예요. 쓴 거. 나왔으니까 우리 요 806번에 나왔던 단어하고 연관지어서 그 속담이 하나 있죠. 예. 좋은 약은 입에 써요 달아요. 예. Good medicine, good medicine, taste 아까 했던 겁니다. Tastes bitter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네, 서양이나 뭐 동양이나 비슷한 것 같아요. Good medicine까지입니다. 자, medicine이 아니고 medicine, 이게 약입니다. 약. 여기까지가 주어고요. 좋은 약은 아까 taste 했죠? 뭐뭐하게 맛이 나다. bitter가 맛이 쓰니까 얘가 동사입니다. 좋은 약은 쓴 맛이 난다. 좋은 약은 입에 쓰다 이 말입니다. 써도 먹으면 몸에 건강하죠. Prize, prize, 상. 네. Ri입니다. Ri라고 있습니다. R-I, rise 해서 e는 발음되지 않아요. Prize, prize, 상이죠. 1등상을 예, the first prize라고 합니다. The first, first, 첫 번째 상이니까요. 1등상. The first prize, the first prize, 1등상이고요. 요것도 덩어리채로 좀 기억하시면 좋겠는데 1등상을 받다 혹은 우승하다. 우승이지 1등 하는 거니까요. 이렇게 할 때 자, 같이 읽으실까요? Win the first prize. Win the first prize. 자, win이라는 동사는 원래 이기다라는 뜻도 있고 이기다 뜻도 있고요. 어떤 어떤 상을 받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두 가지 뜻이 있는데요. 요것도 덩어리채로 좀 기억하세요. Win the first prize에서 첫 번째 상을 받다, 즉 우승하다 혹은 1등상을 받다라는 뜻입니다. Drawing, drawing, 그림. The, 그 다음 raw까지요. Law 됩니다. Draw. 그 다음 ing는 한 덩어리 발음이에요. 이응 발음. ing, ing 해서 drawing. 자, raw를 low라고 발음하시면 안 돼요. low 아니고요. 발음 기호가 이렇게 됩니다. Law, law, drawing, drawing.
외래어로 많이 쓰죠. 우리 미술학원 하면 드로잉, 드로잉 이렇게 해서. 드로잉은 엄밀하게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윤곽을 표현하는 작업, 윤곽을 그리는 걸 드로잉이라 하고요. 색칠까지 다 하게 되면 그죠? 우리 painting이라고 합니다. Painting. 그림 색칠까지 다 한 그림은 이제 painting. 주로 이렇게 윤곽을 잡아서 그리는 걸 드로잉이라고 합니다. Contest, contest, 대회. 예, 철자대로 발음이 되죠. Contest. 이런 건 참 귀엽죠. 예, 이런 거 단어 외울 만합니다. 철자대로 발음이 되면 써지기도 좋고. Contest. 외래어로 많이 쓰죠. 콘테스트. 무슨 무슨 콘테스트에서 대회. 강세는 여기 있습니다. Contest, contest. 대회 되겠습니다. Taste. 뭐뭐하게 맛이 나다. Bitter. 맛이 쓴. Prize. 상. Drawing. 그림. Contest. 대회. 전체 단어 복습합니다. Hotel, hotel, 호텔. Speech, speech, 연설. Deal with, deal with, 무엇을 다루다. Come up with, come up with, 무엇을 제안하다. Delicious, delicious, 맛있는. Taste, taste, 뭐뭐하게 맛이 나다. Bitter, bitter, 맛이 쓴. Prize, prize, 상. Drawing, drawing, 그림. Contest, contest, 대회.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You win 하셨네요. 좋은 하루 되세요.